안녕하세요. 투자 현황에 대한 업데이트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이, 삼 분기에 대한 배당주 투자 결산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배당 시기별 포트폴리오 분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분기에 리얼티 인컴, 스타벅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넥스테라, 크라운 캐슬 등 총 다섯 개 기업을 매도하면서 포트폴리오에서 배제시켰으며 올드 도미니언 플라이트 라인을 소액 신규 편입시켰습니다. 정리한 자금으로 기존에 투자하고 있던 기업들을 추가 매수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이번 포트폴리오 조정으로 인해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낮은 주가 수익이 예상되는 저성장 배당주는 모두 사라지고 고성장 배당주만 남았습니다. 그 영향으로 투자 배당률은 큰 폭으로 낮아졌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신규 편입된 올드 도미니언 플라이트 라인은 트럭을 이용한 물류 운송 업체에 해당합니다. 배당 주기는 삼, 육, 구, 십이월이며 시가 배당률은 영 점 육 퍼센트, 오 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배당을 시작한 지 이제 칠 년 차에 해당하기 때문에 연속 배당 성장 기간은 육 년으로 짧은 편입니다. 오디에프엘의 대략적인 실적 성장세를 보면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이피에스 등이 모두 우상향하고 있으며 순마진율은 과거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최근 이십일 퍼센트로 큰 폭의 성장이 있었습니다. 배당률이 다소 아쉽긴 하지만 연간 배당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만큼 장기 투자하기에 좋은 기업이라 판단해서 포트폴리오에 편입시키고 기업에 대한 공부를 지속해 나갈 생각입니다. 다음은 제가 투자를 시작한 이후에 발생한 주식 분할 이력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는 나스닥, 올해 칠월 브로드컴이 분할이 완료되었고 시월에는 램리서치와 에스씨에이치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식이 분할된다고 해서 그 기업의 퍼포먼스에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기업이 성장하고 주가가 올랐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기분 좋은 배당주 투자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입가 대비 현재가를 나타내는 달러 기준 기본 수익률은 이십삼 점 구 퍼센트, 배당과 매매 차익을 합산한 토탈 리턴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 원화 기준 누적 수익률은 삼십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투자를 시작한 지 벌써 천일이 넘어가다 보니 시간이 갈수록 투자 원금 대비 순이익과 평가자산의 규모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순이익이 투자 원금을 뛰어넘는 시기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이, 삼 분기 동안 대표 지수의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육 개월 동안 세 번의 단기적인 조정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나스닥은 십 점 팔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구 점 사 퍼센트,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칠 퍼센트 성장한 강세장을 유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간 수익률을 기준으로 보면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기록하고 있고 다우존스는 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투자를 시작한 시점을 기준으로 대표 지수와 제 투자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아직은 대표 지수를 능가하는 결과를 기록하고 있지만 그 차이는 많이 좁혀졌습니다. 확실히 개별주 투자로 대표 지수를 능가하는 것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난 사월 제 계좌의 평가자산은 육 점 팔만 달러에서 현재 팔 점 팔만 달러로 약 이만 달러의 투자 자산이 증가했습니다. 이 결과에는 제가 투자를 많이 한 것도 있지만 누적 수익률이 십 점 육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급성장한 영향이 컸습니다. 월간 투자 수익률은 지난 사월에 큰 폭의 하락이 있었지만 그 이후에 계속 플러스 수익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구 개월 동안 마이너스를 기록한 기간이 한 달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정말 강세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분 좋은 소식이 한 가지 있습니다. 지난 오월을 기점으로 제 계좌는 투자를 시작한 이후 약 이 점 오 년 만에 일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런 결과는 지난해 이십사 퍼센트에 이어 올해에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한 영향이 컸습니다. 투자 초기를 돌아보면 처음 일 년 삼 개월 동안 달러 기준 누적 토탈 리턴 수익률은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실제로 제 계좌가 마이너스를 넘어 플러스로 전환된 것은 비교적 최근의 일입니다. 투자를 시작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을 고점으로 기준금리가 급격하게 높아지면서 일 년 넘게 하락장이 이어졌습니다. 이 기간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나스닥 종합지수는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투자를 시작한 이후 원달러 환율은 최근 십 년 평균 환율인 천백팔십이 원보다 항상 높았습니다. 저는 매달 투자금을 입금하고 환전했기 때문에 환전을 할 때마다 환손실이 커졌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한다면 결국 이익이 될 거라 생각하고 투자를 지속했습니다. 주가만 보면 하락장 시기에 지속적으로 떨어지기만 한 것처럼 보이지만 제 월간 수익률 변화는 일, 이 개월 동안 연속 하락하면 다음 일 개월은 소폭 반등하는 형태로 서서히 저점을 낮추면서 하락했습니다. 제 계좌가 한 달 동안 가장 크게 상승한 수익률은 십 점 구 퍼센트, 가장 크게 하락한 시기는 마이너스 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확실히 예적금보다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 주식에 투자한다면 큰 변동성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런 리스크를 감수하면서도 투자를 지속하면서 주식자산 일억 원을 빠르게 달성해야 하는 이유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대한 과거 연평균 수익률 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평가자산이 일억 원이 있어야 연간 일천만 원이라는 의미 있는 수준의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 일억 원은 추가 납입을 하지 않더라도 십 년 후에는 총 누적 수익 일억 오천구백만 원을 발생시켜 총 자산이 이억 오천구백만 원이 됩니다. 만약 투자 원금이 오억 원이 된다면 연간 수익이 일반 직장인의 연봉인 오천만 원 수준이 되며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의 최종 목표인 십억 원에 도달한다면 연간 일억 원의 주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초기 원금이 커질수록 추가 납입을 하지 않더라도 다음 일억 원에 도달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이 점차 줄어들게 됩니다. 원금 일천만 원을 거치식으로 투자한다면 일억 원을 만드는데 이십사 년이 걸리지만 일억 원의 경우 칠 년, 이억 원은 사 년, 오억 원은 이 년, 십억 원은 매년 일억 원을 추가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초기 투자 원금은 적더라도 달성 기간을 줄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월 납입금을 증가시키거나 연평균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마 모든 투자자의 궁극적인 투자 목표는 최소 십억 원 이상의 투자 자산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추가 납입 없이 연평균 십 퍼센트 수익률로 일억 원에서 목표인 십억 원을 달성하는 데 걸리는 기간은 총 이십사 년입니다. 일단 십억 원을 달성하면 세후 배당금으로 최소 월 백만 원 수준은 확보되기 때문에 투자 기간이 증가할수록 생활비 마련을 위해 주식 매도 금액은 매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십억 원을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 월 백만 원을 추가 납입한 경우 투자 기간은 칠 년 단축된 십칠 년에 달성할 수 있습니다. 만약 추가 납입 없이 거치식으로 투자하더라도 연평균 수익률을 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면 월 백만 원을 추가 납입한 것과 동일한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평균 수익률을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장기적으로 높게 유지하는 것은 전문가에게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제가 개별주 투자 비중이 큰 이유는 목표 수익률을 연평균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설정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투자 십 년 차가 된 후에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낮은 수익률을 기록한다면 그 이후부터는 이티에프 투자에 집중할 생각입니다. 다음은 지난 삼 분기 기준 제 포트폴리오 투자 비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보유 상위 열 개 기업의 합산 투자 비중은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투자 비중 일 위 기업인 엠에스시아이의 평가 자산은 일만 달러 수준, 십 위는 삼천칠백 달러 수준을 기록합니다. 제 목표는 장기적으로 수익성이 떨어지는 기업을 포트폴리오에서 제외시키고 우수한 기업들을 기준으로 평가 자산을 최소 일만 달러를 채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이어진 강세장 덕분에 제가 보유한 기업들이 모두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기업은 브로드컴 이백육 퍼센트, 록히드 마틴 육십팔 퍼센트, 제이피모건 사십삼 퍼센트이며 가장 낮은 기업은 램 리서치 일 점 오 퍼센트, 일라이릴리 사 점 육 퍼센트, 비자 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산업 섹터별 투자 비중은 금융 섹터가 삼십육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 위는 기술, 삼 위는 이티에프입니다. 최근에 금융과 기술 섹터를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어서 비중이 점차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산업 섹터별 평가손익은 기술, 산업재, 필수소비재 섹터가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통신 서비스와 헬스케어의 실적이 저조한 상황입니다. 투자 산업을 유사업종으로 분류해서 보면 제가 가장 전망을 좋게 보고 있는 금융 데이터 서비스와 반도체 산업 기업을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에스피엘지, 오엔이큐, 에스씨에이치디, 에스오에스큐 등 네 개 종목을 균일 방식으로 전체 비중 대비 구 점 사 퍼센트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 구성을 유지할 생각이며 이티에프 비중은 올해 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투자 안전성을 위해 매년 소폭 늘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배당금과 관련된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난 일 분기에 이어 삼 분기에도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면서 고배당주가 대거 제거됨에 따라 세전 배당률이 삼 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육 퍼센트로 대폭 낮아졌습니다. 사월에는 배당세 환급 기간이라 추가적인 달러 자산이 입금되었고 칠월에는 에스씨에이치디의 배당금이 유월이 아닌 칠월로 이월되면서 배당금이 소폭 증가했습니다. 사월 세후 배당금은 팔십일 점 오일 달러, 칠월은 팔십사 점 이육 달러를 받았으며 이 기간에 가장 많은 배당금을 받은 기업은 아메리칸 타워와 제이피모건입니다. 오월과 팔월에는 소폭 낮아진 육십일 점 칠구 달러와 칠십이 점 이일 달러를 받았으며 해당 기간에 넥스타 미디어와 엠에스시아이 배당금이 전체 비중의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다음 분기에는 스타벅스가 포트폴리오에서 제외되었기 때문에 소폭 낮아질 예정입니다. 가장 변동이 큰 기간은 유월과 구월입니다. 유월은 세후 배당금 백팔십 점 팔구 달러에서 구월 백팔 점 삼삼 달러로 약 사십 퍼센트의 배당금이 줄어들었습니다. 주요 원인은 배당금 비중이 일, 이 위로 가장 컸던 크라운캐슬, 넥스트에라를 매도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구월 라인 배당금이 가장 큰 종목은 에스씨에이치디, 브로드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이지만 그 비중이 크지는 않습니다. 지난 삼 분기 기준으로 배당금 비중이 가장 큰 세 개 종목은 아메리칸 타워, 엠에스시아이, 제이피모건 등이 있습니다. 당분간 이 순위가 유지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 포트폴리오 조정으로 인해 월별 배당금은 전년 동일 기간 대비 처음으로 낮아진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분기별 배당금은 지난 일 분기를 고점으로 이, 삼 분기에 각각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팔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최근에 배당률이 낮은 기업들을 위주로 추가 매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전 배당금 수준을 회복하는 데 시간이 꽤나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 분기까지 누적된 세후 배당금은 구백이십팔 달러로 지난해 배당금 규모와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예상되는 올해 총 배당금은 천백팔십 달러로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화 기준 총 누적 배당금은 세후 삼백이십삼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현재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배당금을 인출하지 않고 모두 재투자를 통해 성장 속도를 가속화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유 종목에 대한 오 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연간 배당 성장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 고성장 종목은 오디에프엘, 엔엑스에스티, 엠피더블유알, 엠에스시아이 등 총 네 개 기업이 있으며 이외에도 제가 목표로 하는 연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종목이 대부분입니다. 이, 삼 분기 동안 여덟 개 기업의 배당금이 성장했지만 아메리칸 타워는 고금리의 여파와 재정 악화로 인해 배당금을 소폭 삭감했습니다. 비록 에이엠티가 배당금을 삭감했지만 전년 대비 배당금은 일 점 칠 퍼센트 성장했기 때문에 연속 배당 성장 기간은 유지되었으며 내년부터 배당금 인상을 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식 분할의 여파로 일 퍼센트의 특별 인상을 한 브로드컴을 제외하면 일곱 개 기업이 정규 인상이 되었는데요.
제 목표인 십 퍼센트를 능가한 기업은 엠피더블유알, 코스트코, 유엔에이치 등이 있습니다. 현재까지 연간 배당금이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 기업은 총 여덟 개, 이 중에서 오디에프엘, 엔엑스에스티, 엠피더블유알 등 세 개 기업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배당금 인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당금이 연간 십 퍼센트 미만으로 성장한 기업은 특별 인상을 한 브로드컴을 제외하면 일곱 개 기업입니다. 올해는 비록 저조한 성장을 기록했지만 내년에는 더 나은 성과를 보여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배당금 인상으로 인해 증가된 잉여 배당금은 작년보다 십삼 퍼센트 증가한 구십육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포트폴리오 조정으로 인해 기대치가 많이 낮아져 직전 연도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성장한 백 달러 수준으로 성장할 것 같지만 내년부터 다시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보유한 기업들의 가치가 높아지는 것은 기분이 좋으면서도 아직 충분히 매수하지 못한 입장에서 아쉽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비싼 가격에 매수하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기업에 투자하는 것을 주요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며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